이사야 삼십구 장 일 절에서 팔 절 기도의 중요성.
그때에 발라단의 아들 바벨론 왕 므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가 나았다 함을 듣고 히스기야에게 글과 예물을 보낸지라. 히스기야가 사자들로 말미암아 기뻐하여 그들에게 보물 창고 곧 은금과 향료와 보배로운 기름과 모든 무기고에 있는 것을 다 보여주었으니 히스기야가 궁중의 소유와 전 국내의 소유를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는지라. 이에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게 나아와 묻되
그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였으며 어디서 왕에게 왔나이까?
하니 히스기야가 이르되
그들이 원방 곧 바벨론에서 내게 왔나이다.
하니라. 이사야가 이르되
그들이 왕의 궁전에서 무엇을 보았나이까?
하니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그들이 내 궁전에 있는 것을 다 보았나이다. 내 창고에 있는 것으로 보이지 아니한 보물이 하나도 없나이다.
하니라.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왕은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보라, 날이 이르리니 네 집에 있는 모든 소유와 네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둔 것이 모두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남을 것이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또 네게서 태어날 자손 중에서 몇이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당신이 이른 바 여호와의 말씀이 좋소이다.
하고 또 이르되
내 생전에는 평안과 견고함이 있으리로다.
하니라.
일 절에서 팔 절 바벨론에서 온 사자들. 본문은 바벨론의 왕 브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가 회복된 것을 축하하기 위해 사절단을 보내고 축하의 글과 예물을 보내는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바벨론은 앗수르 제국에서 독립하기 위해 유다를 이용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사절단을 파견해 정치적으로 바벨론이 마치 유다를 예우하며 동맹을 맺으려는 것처럼 보이고자 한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이 과분한 예우 뒤에 있는 바벨론의 계산을 생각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을 높여주는 그들의 말과 그들의 행동에 현혹되어 유다가 갖고 있는 보물과 무기고에 있는 것들을 보여줍니다. 히스기야 왕은 자신을 높여주는 그들의 말과 예물에 방심하여 보여주지 말아야 할 것들을 다 노출한 것입니다.
왜 그가 이런 실수를 했을까요? 영적 분별력을 상실했기 때문입니다. 본문에서 그의 기도하는 모습은 사라지고 분주하게 자신이 갖고 있는 것을 자랑하며 영광받고자 하는 모습만이 나올 뿐입니다. 우리는 기도하지 않을 때 영적 분별력을 상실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위기의 순간에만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순간에 해야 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한날의 삶의 자리에도 기도하게 도와주시고 주님의 이름을 찾게 하여 주시옵시며 예수의 그 이름을 부르며 나아가는 발걸음 가운데 놀라운 승리를 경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다만 세상이 주는 만족감과 세상이 주는 행복감에 빠져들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영적 분별력이 더욱더 명확하게 드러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하늘의 지혜가 가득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